인도 모디 총리가 이끄는 데가 1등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BJP가 이긴다.
예.
압도적으로 1등 한다. 뭐 심지어 출구조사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투표함을 까보니까 전혀 뜻밖의 결과가 나와가지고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발칵 뒤집힌.
예. 아. 모디 총리에 대한 어떤 인기나 이런 게 굉장히 대단하다. 흔들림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봤는데 실제로는 안에서는 많이 흔들렸던 모양이군요.
그렇죠. 우리 이제 이야기로 하면 바닥 민심은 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모디 총리는 경제 성장하고 달나라 화성에 다 우주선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가서 막 극진한 대접 받고 오고 인도의 막 위상이 막 쫙 올라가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네. 예.
이게 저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먹혀들지 않았던 거죠. 경제적으로 성장한 건 맞아요. 문제는 그 과정에서 양극화가 너무 심해진 거죠.
최준영 박사의 지구본 연구소, 오늘도 흥미로운 전 세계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정프로고요.
네, 최준영입니다.
네, 오늘은 인구로는 거의 이제 짱된 인도, 그죠?
네, 거의가 아니고 짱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인도 얘기를 좀 해주신다고요?
네, 세계 최대의 민주주의 국가, 뭐 한 달 넘게 선거를 했는데 개표는 딱 하루 만에 한다 그랬는데 개표 결과가 나와서 예, 상당히 예상 밖의 결과.
예. 아하.
그래서 아, 역시 인도가 민주주의 국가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인도의 선거 결과 예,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 네, 인도 모디 총리가 이끄는 데가 1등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BJP가 이긴다.
예.
압도적으로 1등 한다. 뭐 심지어 출구조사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예.
그런데 투표함을 까보니까 전혀 뜻밖의 결과가 나와가지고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발칵 뒤집힌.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도 펀드가 좀 있는데 <laughs> 속이 좀 쓰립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 맞아, 맞아.
<laughs>
결과 나오고 9%인가 뭐 떨어졌다고 그러던데.
예, 6%인가 자고 한 뭐 6. 몇 퍼센트 떨어져가지고 지금 한 4년 만에 최악의 지금 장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원래 이제 인도 총선은 이제 4년마다 한 번씩 실행이 되는데 2019년에 했으니까 올해 하는 게 맞죠.
예. 네.
코로나 때문에 못 해가지고 전체 의석이 543, 543, 예, 543이에요.
전체, 네.
그러다 보니까 과반을 넘기려면은 272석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네요.
예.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여론조사를 쭉 해보면은 모디 수상이 이끄는 정당인 BJP라고 하는 당 혼자서 350석 한다고 다들 이야기를 했어요.
그걸 했어요? 아, 350석 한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인도 선거는 여당의 얼라이언스, 야당 얼라이언스 이렇게 이제 서로가 당들끼리 연합을 결성을 합니다.
예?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 이제 편을 먹고 싸우는 이제 이런 형태가 되는 게 일반적인데, 그래서 이제 그 여당 연합, BJP Alliance라고 보통 부르는 이제 민족 민주동맹 NDA라고 부르는 요 세력이 있는데 여기까지 다 합하면 한 400석 될 거다.
네. 네네네. 네.
그러면 543석에서 400석이면 뭐 압도적으로 뭐 예, 원하는 대로 다 해.
이건 뭐, 다 할 수 있네.
이렇게 될 거다라고 이제 생각들을 했는데 실제로 까보니까 예, 이 NDA라고 하는 민족 민주동맹 다 합해서 286석 정도 나왔어요.
예? 예. 예? 286?
예. 그러니까 아, 여당이
야당이?
아, 여당 BJP.
BJP 플러스 얼라이언스라고 하는, 예.
아.
그 NDA라고 하는 게 이제 BJP 플러스 예, 여러 연합들의 이제 집권 여당 연합이라고 이제 보통 부르는데 여기가 이제 400석 나온다라고 했는데 286석에 그친 거예요.
아, 네네. 아, 네. 아, 반 조금 넘었네요.
그렇죠. 과반은 살짝 넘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당이 뭐 승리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체면을 완전히 구긴 게 이제 BJP 모디 수상에 있는 당 혼자서 뭐 350석 한다 그랬는데 240석 정도밖에 안 돼요.
음. 음. 아, 여론조사랑 매우 다른 결과 나왔군요.
그렇죠. 여론조사, 출구조사 다 틀렸어요.
어, 희한하네.
예. 그러니까 이제 BJP가 그동안에는 2014년 이후에 모디가 집권하는 이후로 계속 혼자 단독으로 과반수를 점했는데 처음으로 안 된 거예요.
예. 어.
예.
그럼 이제 국정동력 같은 거에서 조금 이제 힘을 잃겠네.
상당히 이제 좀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이번에 완전히 대패를 할 거다, 정말 완전히 망할 거다라고 했던 야당이 의외로 잘했어요.
네. 네. 어.
야당도 이렇게 서로 묶어가지고 인도 국가개발 포용 동맹이라는 이렇게 얼라이언스를 만들었는데 줄이면 인디아예요.
음. 음.
<laughs> 그렇죠.
아, 이건 좀 약간 의도적이군요, 이건.
의도적으로 하는데 자그마치 26개의 정당이 여기에 참가를 합니다. 사실 아까 뭐 여당 말씀드렸던 NDA라고 하는 것도 한 37개 정도 참.
예. 아?
예, 왜냐하면 인도는 전국 정당보다는 지방당이 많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지방에 의해서 유리한 당들을 또 얼라이언스로 또 다 포섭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당이 많아지는데 어떻든 간에 이 야당, 현재 인도 야당은 이제 우리가 전통적으로 인도 역사에 대해 좀 아시면 뭐 네루 때부터 내려오던 국민회의라고 하는 콩그레스 파티가 그래도 이제 이끌고 있는데 99석, 약 100석 정도를 이제 혼자 얻었어요, 보면은.
어. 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지난 2019년 선거보다 한 거의 2배 이상, 2배 가까이 이제 얻은 거예요, 보면은.
음.
그때는 50석 정도 조금 넘나?
어.
뭐 그 정도 됐는데 지금은 약진했습니다.
약진했네.
그래서 전체 야권 합해서 보면은 한 222, 뭐 이 정도, 뭐 그거보다 더 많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데 상당히 이제 많은 이제 득표를 이제 하게 된 거죠, 보면은.
예. 네네네. 음. 네. 그럼 국민들이 여당에 좀 불만들이 많았다, 뭐 이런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왼편이 2019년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이제 그 BJP를 포함한 집권 여당 연정이 예, 이만큼이었는데 지금 2024년 아직 한두 개 정도 이제 더 남았는데 대충 이렇게 까보고 나니까 거의 동수가 됐죠.
아, NDA. 예.
이제 보면은 약간 여당이 유리한 정도라고 이야기를 해서 야, 인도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나라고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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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선거가 일어나면 이제 동네별로 한번 또 까보죠.
<laughs> 예.
예, 그래서 딱 색깔별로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이 왼편에 있는 게 2019년 2020, 오른쪽에 있는 게 요번에 2024년 이렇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보면은 파란색이 좀 늘어난 느낌이죠.
아, 저쪽이 이제 야당이라는 거죠?
그렇죠. 파란색이 여당, 그 다음에 노란색이 이제 BJP라고 하는 이제 요런 지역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한 두 지역 뭐 다 말씀드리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한 두 지역만 말씀드리면 일단 2019년 요때 보면은 주로 남쪽, 그 다음에 동쪽에만 야권이 겨우 살아남았어요.
음, 음.
그래서 원래 뭐 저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인도 남부는 인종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여긴 지역당이 되게 강해요.
음.
지방당이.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BJP가 여기까지는 못 들어왔는데 거의 싹쓸이를 했죠.
음.
그런데 이번에는 의외로 여러 군데서 이제 무너졌는데 여기 이쪽에 지금 파란색이 많은 데가 이제 그 우타르프라데시, 보통 이제 인도 사람들이 UP UP 부르는 우타르프라데시라는 동네인데 여기 이 한 주만 인구가 2억 4천만 명이에요.
네. 음. 이야.
주 하나가. 그런데 여기가 또 모디의 핵심 그 기반이에요. BJP. 예, 그래서 여기에서만 80석 정도를 하니까 전체 543석에서 거의 20% 가까운 엄청난 이제 많은 의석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야당이 그 과반수를 달성해 버렸어요.
음. 네. 음. 음. 야당이?
예, 야당이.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BJP는 33석, 그 다음에 야당이 43석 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이렇게 때려눕힌 이런 이제 상황이 됐고요.
음. 그 여기에서의 반전이 선거 결과에 거의 뭐 가장 큰 영향을 미쳤겠네.
큰 영향을 미쳤죠. 예. 그 다음에 저도 제일 놀라고 많은 해외에서도 제일 놀란 게 모디 수상이 계속 이제 힌두 민족주의 이런 거를 내세우면서 힌두 신을 막 그렇게
네. 음, 음.
하면서 어떻게 보면 힌두를 다 결집을 시켰거든요.
네.
그 중에 핵심이 이제 뭐 이광수 교수님 나온 인도편 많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아오디아라는 지역이 있어요.
네.
거기에 있는 이제 바브리 그 모스크가 제일 핵심인데 여기에서 어마어마한 이제 새로 힌두 사원 축성식을 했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 지역에서 패배했어요.
아, 그걸로 안 되네, 이제.
예, 안 되는 거예요, 보면은.
아.
그러니까 이제 BJP랑 예전에는 손을 잡았다가 지금은 이제 달라져 있던 이제 지역 정당이 또 있어요.
예, 예.
사마즈와디라고 하는 당이 있는데 이 당이 이제 여기서 상당히 이제 선전을 하면서 야권에 큰 표를 이제 더해준 거죠, 보면은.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 동네는 도대체 뭐가 불만이었냐, BJP한테.
음. 음.
그랬더니 청년들, 일자리가 없어요.
음. 아.
일자리가 없으니까 뭐 아무리 힌두 힌두 외쳐봐야 당장 일자리 내놔라 이거죠, 보면은.
소용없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크게 작용을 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도 이제 이슬람 세력들이 있는데 당연히 힌두에 이제 쫓겨서 맨날 핍박받는 이슬람 세력들이 있는데 여기가 똘똘 뭉쳐가지고,
예. 네. 이슬람? 음. 네네. 아, 거기는 이제 모디총리 싫어하고.
예, 그러니까 이제 표를 몰아주면서 승리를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BJP 모디 수상의 가장 핵심적인 거점을 무너뜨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네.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인도 서부에 있는 뭄바이가 이제 위치한 요 마하라슈트라, 요 지역이 이제 마하라슈트라는 지역인데요.
음.
요 지역도 예전에 비해서는 파란색이 엄청 늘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예, 요쪽 지역 같은 경우도 전체 49석인데 29석을 야권이 가져갔어요.
음, 음. 네.
예.
오, 여기도 반 훨씬 넘게 가져갔네요.
그렇습니다.
예.
원래 여기는 되게 힌두 민족주의가 되게 강해요.
음.
그래서 시브세나라고 부르는 아주 그 지역 힌두 극우 폭력 세력이 정치 세력화돼가지고 이 지역을 자꾸 뒤흔들고 있었는데 이게 묘하게 선거를 앞두고 이 BJP하고 이 시브세나가 갈라졌어요.
네. 음흠. 네.
예, 그래가지고 이 당이 야당으로 와버렸어요.
음.
시브세나가.
아, 당 자체가?
예, 그래서 원래는 여당 쪽에 당연히 있어야 될 친구들이 난 야당으로 갈 거야.
아.
그래서 오면서 BJP 나쁜 놈, 모디 나빠 라고 하면서 이게 오면서 이렇게 돼버린 거죠.
아, 그런 경우가 있겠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모디 수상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옛날에는 우리한테 도움이 됐는데 아, 이제는 너희 없어도 우리 단독으로 충분히 다 할 수 있어.
예. 음.
저리 가! 라고 했는데 이제 한 방 맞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옛날 이제 그 김종필 총리 계실 때 자민련이 필요 없어 라고 하다가 이제 맞은 이제 이러한 상황이다라고 이 또 마하라슈트라 지역 같은 경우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아, 크게. 네네네. 아, 그럼 이제 인도에서 전통적으로 모디 총리를 지지했던 그쪽 지역도 좀 많이 돌아섰고, 예, 그리고 또 어떤 당들은 원래 여당 연합당이었는데 그 당이 이제 야당 쪽으로 붙으면서 또 의석이 줄었고, 뭐 이러면서 이제 과반 겨우겨우 좀 해냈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BJP, 그러니까 모디 총리가 있는 당 단독으로 할 줄 알았는데, 가뿐히 할 줄 알았는데 그건 안 됐고, 여당 연합으로 묶어서 겨우 됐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음. 네. 근데 뭐 저희야 이제 인도의 정치까지 잘 모르니까.
네.
근데 그냥 얼핏 듣기로는 모디 총리에 대한 어떤 인기나 이런 게 굉장히 대단하다. 흔들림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가끔 외신을 통해서 봤는데 실제로는 안에서는 많이 흔들렸던 모양이군요.
그렇죠. 네. 그렇죠. 우리 이제 이야기를 하면 바닥 민심은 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모디 총리는 경제 성장하고 달나라 화성에 다 우주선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가서 막 극진한 대접 받고 오고, 인도의 막 위상이 막 쫙 올라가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러네. 예.
거기다가 이제 힌두 적당히 이제 버무리고, 그래가지고 막 2040년대 그 중반까지 47년까지 그러니까 그 선진국을 가겠다, 달성하겠다, 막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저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먹혀들지 않았던 거죠.
음. 음. 음.
경제적으로 성장한 건 맞아요.
음.
성장은 많이 했는데 문제는 그 과정에서 양극화가 너무 심해진 거죠. 그러니까 중상층이라고 말할 수 있는 아주 상류층하고 돈 잘 버는 사람들은 당연히 모디가 훨씬 좋게 됐는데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뭐냐라는 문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디 수상이 이제 Make in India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인도 내에서 제조업을 합시다라고 했는데 인도 내 제조업이 모디 수상만큼 기대했던 만큼 성장을 못했어요.
아. 네. 음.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인도의 고질적인 이 실업 문제, 일자리 공급 문제를 해결을 못 해줬어요.
음.
그러니까 경기는 좋은데 이 경기 좋은 게 왜 좋았냐?
음. 네.
이제 건설 경기, 그 다음에 해외로부터의 투자, 주식 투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일부 분야가 뜨거워지고 돈 버는 사람들은 돈을 잘 벌었는데 일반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일자리는 없는 거예요, 여전히.
음. 네, 네. 아. 음.
그러니까 또 계속 젊은 사람들은 태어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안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당연히 임금 수준도 낮아지고 그러니까 청년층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느 나라나 청년층은 무슨 종교 이런 데 관심 없잖아요.
음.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당장 나 이제 졸업 일자리가 있어 내가 결혼할 텐데 사람 구실을 해야 되는데 힌두 사원 저 돈은 차라리 나한테 주지.
아. 뭐 힌두 사원 짓고 있어. <laughs>
이런 생각들이 이제 막 간 거죠. 그리고 이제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이제 힌두 민족주의를 막 한다고 이슬람을 공격하고 때리고 막 이런 작업들을 꾸준히 해왔는데 많은 인도 사람들이 아, 저건 선 넘지.
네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나도 이제 힌두지만 저렇게까지 이슬람을 해야 되나?
음. 아.
라고 보통 이제 그렇지만 그거에 대해서 내가 막 대놓고 이야기했다가는 또 몰려가지고 또 몽둥이 찜질을 당할까봐 말은 못하지만 조용히 투표소에 가서 꾹 야당표를 눌렀다.
네네네네. 아, 말은 못 하는데. 아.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은 마음들이 좀 많이 있으셨군요.
그렇죠.
음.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BJP 혼자서 나 이거 다 할 수 있어 라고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제 빅텐트로 이제 끌고 가던 몇몇 지역당들, 지역 세력들하고 결별을 했던 것도 이제 한 원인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아. 아. 확실히 어느 나라나 조금 오만해지면 조금 건방지다는 느낌이 들면 국민들이 바로 이렇게 버리는 거는 뭐 원칙이네, 이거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도 느끼는 게, 아, 이게 뭐 BBC고 뭐 알자지라고 아무리 외국에서 들여다봐도 인도라는 그 거대한 대륙에 저 바닥 민심을 안다는 것은 참 어렵구나.
예. <laughs> 예. 아.
근데 또 뒤집어 말하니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
인도가 민주주의 국가다. 정말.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떻든 간에 자꾸만 꾹 눌러서 이런 결과를 나오게 만들었고, 뭔가 여러 가지 이제 변화를 또 이끌어내는 거니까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예. 네네. 아, 근데 이 선거 결과에 대해서는 하여튼 자본시장에서는 조금 불안하게 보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출구조사 결과가 나온 다음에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어요.
예. 예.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인도 증시는 작년서부터 올해까지 제일 잘 나가고 있고, 예, 그래서 거래액도 많다 보니까 인도 그 주식시장이 지금 홍콩이라든지 센젠 여길 제끼고 세계 6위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엄청 뜨거웠죠. 음. 음. 음.
거래액이 엄청 늘어난 거죠.
네.
그런데 전혀 뜻밖의 결과가 빡 나오니까 이게 투자 심리가 완전히 위축이 됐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한 방에 그냥 그 센섹스 인도 그 주가 지수 이게 6%가 그냥 내려가면서 지수가 6% 떨어진 거예요.
음. 네. 지수가 6% 떨어져. 아, 그럼 뭐 반토막 난 종목 많겠네.
<laughs> 특히 이제 그 모디와 친한 네, 재벌 세력들이 이제 그동안에 막 뭐 따블에 따따블까지 막 올라가고 있었는데 여기가 그냥 하한가로 폭락을 하면서 이제 전체 지수를 6% 끌어내렸죠, 보면은.
아, 그렇겠네. 아. 야, 지수 6%면 진짜 이거는 웬만한 쇼크 이상의 굉장한 큰 하락인데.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제 모디 믿고 계속 갈 수 있냐?
아.
라는 이제 느낌이 이제 딱 오는 거죠. 너무 너무 많이 달린 것 같은데라고 걱정이 됐는데, 다시 생각해보자라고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어. 모디 총리가 이번에 하면 세 번째 총리죠, 그죠?
그렇습니다. 네, 세 번째 총리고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오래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인도를 대표할 만한 이제 총리의 반열에 오르게 되는 건데 일단은 승리를 했어요.
음.
뭐 어떻든 과반은 점했으니까 과반은 점하고 이제 연정을 이제 꾸려서 하면 돼요.
네. 네.
되긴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제 모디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약점이 많구만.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모디가 한다고 해서 그게 다 되겠어?
음.
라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다 될 것 같은데.
아. 전엔 다 될 것 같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이 많아지는 거고, 특히나 이제 인도는 총선도 중요하지만 지방선거도 되게 중요합니다.
네. 아, 또 있어요, 선거가?
예, 선거가 이제 그 여러 지역에서 또 예고돼 있는데, 이 지역에서 BJP가 이제 지금 뭐 단독 또는 연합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지역에서 이제 집권을 하고 있는데, 밀려나게 되면 이제 상당히 불리해지는 거죠.
아. 음.
특히나 이제 또 지역에서 뽑아주는 이제 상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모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번에 여세를 몰아가지고 싹쓸이를 해서 정말 이제 장기 집권 나가고 내 방향으로 딱 가고 중앙 집권으로 가겠다 라고 드라이브를 마구마구 걸었는데, 인도 사람들은 자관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지 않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네네. 음. 음. 네. <laughs> 음. 네네네. 네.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이 모디 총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여러 마리 토끼, 내가 권위도 세우고 경제도 발전시키고 제조업도 강화하고 힌두도 끌어오고, 이게 이제 다 잡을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노선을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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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역시 뭐 그래도 청년 일자리 요게 그리고 이제 아마 양극화 이게 결국은 종교보다 더 중요한 것 같은데.
더 중요한데, 문제는 종교는 그래도 감성이라도 건드릴 수 있는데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있는 사람한테 이걸 뜯어야 돼요.
아,
그런데 모디 총리의 가장 큰 지지 세력, BJP의 가장 큰 지지 세력은 뭐 계층에 있는 서민들도 많지만 사실은 재벌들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얼마만큼 될 것이냐라는 문제 하나.
음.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인도는 독립 이후에 단 한 번도 일자리 창출에 성공한 적이 없어요. 제가 이제 책을 한 권 번역을 했는데 그걸 보면 정말 실감을 하겠어요.
네.
단 한 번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 거대한 나라가 저렴한 인건비로 중국식, 한국식 예전에 했던 그렇게 해서 뭔가 산업을 발전시키는 전략을 안 하고 다른 전략을 전개를 하다 보니까 그 사람한테 일자리 주고 제조업을 발전시키는 타이밍을 다 놓친 거죠.
음.
그러니까 누적돼 있는 이 사람 사이에 계속 새 세대들이 진입을 하면서 계속 이 제조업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제조업 일자리라는 것은 아무리 말이 쉬워서 그렇지 실제로 이제 경쟁이잖아요.
음.
국가 간 경쟁이란 말이죠.
그쵸. 네. 그리고 거기에 이제 공장이 들어서려면 그냥 공장 하나 어느 회사에서 자본 투입해서 딱 진다고 끝이 아니라 거기에 들어갈 전기, 뭐 물 이런 인프라 같은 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 도로, 항만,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 value chain도 또 만들어줘야 되고.
value chain 있어야 되고 부품 회사들도 있어야 되는데 그냥 뭐 무슨 뭐 반도체 공장 하나 딱 진다고 끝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지, 아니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뭐 저임금으로 하기 제일 좋은 의류.
예. 예.
의류 같은 경우는 방글라데시가 지금 세계 2위거든요.
그 정도로 많이 만들어요?
예. 중국 다음이 방글라데시인데,
아니 가끔 택 보면 방글라데시가 예.
예, 방글라데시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 아시아 쪽보다는 주로 유럽 쪽으로 많이 나가는데, 예, 방글라데시가 30년 사이에 이제 웬만한 건 자기들이 해요.
방글라데시가
그러니까 그전엔 단추도 못 만들고 실도 못 만들고 뭐 미싱 고장 나면 고치지도 못하고 뭐 디자인은 뭐 말할 것도 없고 했는데 시간이 한 30년 이상 지나고 나니까 이제 얼추 자기들 사이에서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이제 보면은.
음. 음. 네네네. 쌓이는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우리나라 1980년대 한 중반 오더만 주면 자기들이 알아서 착착 만들어서 오는 이제 이런 모습이 이제 보이는 거죠, 이제 보면은.
음. 음.
근데 그에 비해서 인도는 그런 것조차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이제 인도가 잘 나가 막 깃발 들고 하는 건 좋은데 돌아서서 집에 오면 돈이 없네.
아. 그것도 잘 못해요. 예. 아.
내일 나는 뭐 하지? 라는 그 청년들의 그 불안, 불만, 이거를 다독이는데 어떻게 보면은 모디 총리가 실패했다.
아. 네네네네. 음.
결국은 일자리, 급여 이런 것들이 모든 선거에서 승패를 좌우하는 핵심이다.
음.
살림살이 좋아지셨습니까? 이게 야당한테는 최고의 <laughs> 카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보면.
<laughs> 네네네. 아, 예전에 그 권영길 후보가 막, 예, 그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저는 항상 인도 보면서 참 신기한 게 그 왜 서민 많이 사는 그 동네에 높은 빌딩 하나, 그 어느 그룹인지 내 기억 잘 안 나는데 하여튼 그 그룹에 뭐 일가가 사는 뭐 몇천억짜리 그 집이 막 있고 하잖아요.
아, 권영규로 보셨구나. 보면 예. 네, 우뚜. 네네. 예. 그렇죠. 뭐 층수로는 27층인데 한 층이 막 한 3층 정도씩 되니까 실제로 보면은 한 우리 63빌딩 정도 되는. 예.
아니 그게 어떻게 저런 게 바로 옆에 막 시장 옆에 바로 있던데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저거 그냥 참을 수 있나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게 지금까지는 좀 눌려 있다가 이제 서서히 불만들이 이제 한두 개 막 터져 나오고 양극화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는 모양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야, 경제가 어려워.
아, 릴라이언스 그룹이었나 보다.
안 좋아. 아, 맞습니다.
네.
예, 일라이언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다 모두가 좀 안 좋아 라고 하면 그냥 내가 어려운 것도 그냥 당연해.
차라리
옛날부터 어려웠으니까 이래도 되는데 텔레비전, 라디오, 유튜브, 인터넷 다 보면 인도가 잘 나간대.
나는 망해.
나는 뭐 이런 상황이 됐던 거죠, 보면은.
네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난 10년 동안 정치, 특히 선거 캠페인에 대해서는 정말 현명하게 정말 얄미울 정도로 잘하던 모디 총리와 BJP가 역시 10년이라는 게 참 무서운 세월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네네. 과연 모디 총리는 어떻게 방향선을 하면서 국민적인 지지를 그래도 좀 이끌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요번이 마지막 <laughs> 임기가 될지는 모디 총리가 또 어떻게 하느냐, 인도 국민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갈려 나가게 되겠군요.
네.
자, 모디 총리가 이끄는 BJP 그리고 여당 연합이라고 할 수 있는 NDA, 여기가 가까스로 과반을 했으나 그러나
네. 가까스로 과반. 그다음에 뭐 야권 약진. 네.
안정적이진 않은 것 같고 심지어 요 NDA에서 조금 저 몇몇 당들 이탈해갖고 야당 쪽으로 붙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요. 지금 이제 이 NDA 같은 경우 37개 정당인데 이 정당한테 이제 장관 자리도 좀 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럴 이제 상황이 별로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제 나 나갈 거야 라고 가면 정말 과반이 붕괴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도 과연 어떻게 될지. 인도에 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저는 좀 마음이 좀 쓰립니다.
<laughs>
하지만 민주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괜찮으셨잖아요.
예, 여기까지 좋았습니다.
<laughs> 자, 과연 인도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이것도 한번 저희가 주의 깊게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법무법인 율촌 최준영 박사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